일 번 광전식 화재 감지기가 나와 있네요. 뭐 평상시에는 엘이디에 들어온 빛이 들어온 빛이 이렇게 직진을 해서 이제 광다이오드에서 빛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광전 효과가 일어나지 않다가 이 연기 입자가 이렇게 올라오면 엘이디에 빛이 퍼져나가면서 광다이오드에 닿으면 광전 효과 때문에 전기가 통해서 뭐 뭐지? 경보음이 울리게 된다네. 뭐 옳은 것만을 고르, 고른 것은 기역. 화재 감지기의 광다이오드는 빛의 입자성을 이동, 이용한 거죠. 입자성. 그리고 광다이오드는 전기신호를 빛신호로 반대죠. 반대. 빛신호를 전기신호로. 연기의 양이 많아 산란되어 광다이오드에 도달하는 빛의 세기. 빛의 세기가 뭐였죠? 빛의 세기는 어, 광자의 수랑 똑같습니다. 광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 광자의 수가 많아지면 광전 효과를 일으키는 광전자가 많아지겠죠. 광전 효과가 많이 일어나서 그래서 전류의 세기도 커지는 게 맞겠네요. 이 번이 되겠습니다.